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대한광통신입니다. 자, 현재로서는 이 대한광통신에 주목하고 있는 분들, 집중하고 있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소외되어 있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대한광통신에 대한 실적에 대한 성장성이 빠르면 올해 하반기, 늦어도 내년부터는 폭발적으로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글로벌이 통신망 투자에 올해부터 열을 올리고 있다는 점. 두 번째로는 최근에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모멘텀이 뭐죠? 일론 머스크도 강조하고 있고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가장 강조되고 있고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에서도 가장 강조된 전략입니다. 바로 드론이죠. 이 드론 산업이 성행하면 성행할수록 이 안티드론, 드론을 무력화하는 산업들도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광통신이 이 안티드론 시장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대한광통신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대한광통신은 지금 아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가총액 자체가 1,000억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초소형주에 속하고 있는 기업이고 과거 이제 5G 투자 때 그 당시에 이제 실적을 잘 냈었고 투자자들의 관심도 많이 받았었지만 현재로서는 5G 열풍이 꺼지면서 엄청나게 소외를 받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과 실적도 상당히 안 좋죠. 올해 1분기 같은 경우도 적자를 기록을 하면서 실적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는 빠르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실적에 대한 퀀텀 점프와 더불어서 영업이익에 대한 흑자 전환이 저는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늦어도 내년부터는 실적의 폭발적인 성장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내에서 매년 10조 원 이상의 통신망 투자가 이제 빠르면 올해 하반기, 늦어도 내년부터 발생을 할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미국 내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대한광통신이 역시나 굉장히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것과 안티드론 시장이 올해부터 개화를 해서 내년부터 본격적인 성장세에 들어설 텐데 이에 따른 핵심적인 기자재들을 대한광통신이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독점적인 납품입니다. 대한광통신 외에는 할 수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에서는 없어요. 따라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과거 사이클에 대비했을 때, 과거 통신망 투자 사이클에 비교했을 때 주가는 대략 한 8분의 1 토막 정도 난 상태라는 것이고 그 이후에 실적에 대한 turnaround가 빠르면 올해 하반기부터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최근 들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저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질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핵심만 딱딱딱 추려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글로벌 통신망에 대한 투자 규모가 올해부터 급속도로 확대됩니다. 그 이유는 누구나 알고 있죠. AI라던가 데이터 센터 인프라 투자가 확대되기 때문인 것인데 이 데이터 센터가 세워지면 세워질수록 AI 인프라 투자망이 세워지면 세워질수록 당연히 광통신망도 같이 세워져야 하는 거예요. 데이터 트래픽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이런 것들을 이제 유통시킬 수 있는 데이터들을 이제 이동시켜 줄 수 있는 이런 광통신에 대한 그런 트래픽망을 역시나 빠른 속도로 키워야 된다는 것이고, 일단 데이터 트래픽이 2024년부터 2030년까지 약 6년 동안 3배 이상 증가할 것이라는 예상치가 있는 만큼 이쪽에 대한 투자를 더 이상 미룰 수가 없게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시작하고 있죠. 미국에서 이 BED라고 해서 이제 2030년까지 약 50조가량을 투자를 해서 이제 전국적으로 초고속 광대역망을 구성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어요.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고 내년이면은 본궤도에 올라설 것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내년부터 미국은 10조 원 이상, 매년 10조 원가량의 투자금이 광통신망으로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한광통신은 미국 현지에서 생산기지를 가지고 있어요. 미국 제조사의 인캡을 이제 인수를 함으로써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고요. 심지어 글로벌 최고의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로 BED 공법에 기반한 광섬유 모체부터 광케이블까지, 그러니까 원자재부터 이 완제품까지 수직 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제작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대한광통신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통신망을 세울 때 자연스럽게 대한광통신의 광케이블이라던가 이런 기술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미국에서도 대한광통신에 대한 그런 경쟁력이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이 BED 기법을 통해서 광케이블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적으로도 몇 개 없어요. 5개 내외 기업밖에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코닝, 일본의 스미토모, 그리고 대한민국의 대한광통신, 이 세 개 정도 기업이 거의 메이저 기업급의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구축 확대로 인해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죠. 대한광통신이 당연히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분야라는 것이고, 미국의 인프라 투자 프로그램, BED라던가 루도프 이런 투자 프로그램 통해서 2015년부터 올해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단 글로벌 통신망에 대한 투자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광케이블이 당연히 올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뭐 전력 산업에 따라서 변압기가 처음에 올랐다면 이제 광케이블, 전선 이런 쪽으로 시장에 대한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는 이 광케이블에서 BED 공법을 활용해서 우리나라에서는 국내 유일로 이제 생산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전선 쪽, 이 전선 쪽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수출도 꽤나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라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통신산업, 광케이블 쪽에서는 매출액의 55% 정도, 그리고 전력사업은 45% 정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통신 광케이블 그리고 전력산업에서의 그런 첨단 기술을 통한 일에 건설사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통신이에요. 통신. 이 미국에서의 그런 BED 프로그램을 통해서 통신에 대한 투자가 내년부터 10조 이상씩 발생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혜 정도가 결코 작지 않다는 것이고, 특히나 주요 고객사도 대한민국의 SK, KT, LG U+는 물론이거니와 북미, 유럽, 아시아 광통신 쪽으로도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미 수출 비중이 60%가 넘어요. 현재 기준으로 한 65에서 70% 가까이 됩니다. 65에서 70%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뭐 대한민국의 세계통신사, 뭐 세계통신은 물론 고객사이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국과 유럽 위주로 이런 수출에 대한 모멘텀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꾸준하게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전력 사업도 뭐 당연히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국내에서는 한국전력공사 한전이 적자에서 탈피가 되면서 지금까지 멈춰 섰었던 대한민국의 전선 인프라, 전력 인프라망이 다시금 깔릴 채비를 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대한민국에서도 전선 기업들이 지금까지는 퍼포먼스가 변압기에 비해서는 별로 좋지는 않았는데 이제는 전선 기업들도 실적에 대한 turnaround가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대표적인 기업들이죠. 제가 투자하고 있는 LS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대한전선 마찬가지죠. 그리고 일진전기, 이런 기업들이 사실 지금까지는 변압기 기업들에 비해서 퍼포먼스가 좋지 않았는데 최근에 실적에 대한 성장 가시성이 확보가 되면서 일진전기, 대한전선, LS 이런 기업들 위주로 먼저 전선기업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도 전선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이 전선 사업 같은 경우는 65%가량의 국내 매출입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에 대한 그 투자 인프라망이 굉장히 중요한데 올해부터는 다시금 turnaround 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실적이 본 궤도에 올라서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뭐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제가 뭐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기업이고, 저 역시 투자를 진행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보고 있는 기업이죠. 최근 들어서 주가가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터지면서 이렇게 주가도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거의 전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투자하고 있는 LS, 한국전력, 그리고 대한광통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과 이제 통신 사업뿐만 아니라 전력 사업도, 전선 사업도 대한광통신이 실적에 대한 turnaround가 분명해지고 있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꾸준하게 지켜봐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반 통신용 광섬유를 넘어서 첨단 레이저라던가 혹은 국방안보 분야에서도 안티드론 이쪽에 대한 경쟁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과 특히나 이제 최근 들어서 실적이 매우 안 좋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 대한광통신은 유상증자 혹은 전환사채 발행 혹은 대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전환사채라던가 유상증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대출 같은 경우는 재무가 너무 안 좋아서 대출을 잘 못 받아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아마도 유상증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인데, 유상증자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유상증자를 하기 위해선 그 전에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가장 중요한 것은 주가를 띄워야 돼요. 네, 주가를 띄워야지만 비싼 주가에서 유상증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에 따라서 주가를 먼저 띄우고 유상증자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네, 대한광통신이 여전히 지금 월봉으로 보더라도 이제 바닥권에 있는 상태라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주봉도 마찬가지고요. 따라서 주가를 훨씬 더 많이 띄운 다음에 유상증자를 하더라도 그때 하지 않을까. 상식적으로는 그렇다는 것이고, 그래서 특히나 상법 개정에 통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상법 개정 통과하게 된다면 주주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유상증자를 진행하면서 주주들에게 압도적으로 손해를 끼치는 정도 유상증자는 진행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발행가격을 상당히 낮춰서 진행한다던가, 예를 들어서 주가가 1,000원인데 700원 정도에 이제 발행을 하게 되면은 주주의 이익을 훼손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거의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가장 먼저 주가를 띄우고 이 비싼 가격에서 유상증자를 진행하려고 하는 그런 모멘텀이 제가 봤을 때는 발생할 수 있다. 왜냐하면 대한광통신은 재무가 매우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성장성이 매우 뛰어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슬슬 설비 투자에 대한 그런 고민이 시작될 것이고, 이에 따라서 그 전에 주주 이익을 최소한으로 훼손시키게 하기 위해서는 주가를 먼저 띄워야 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글로벌 시장에서도 미국 코닝, 일본 스미모토, 그리고 스미토모, 그리고 광케이블 쪽에서 베드 기법 중에서는 대한민국 대한광통신이 전 세계에서 거의 가장 메이저급의 기업이라는 것이고, 국내에서도 전선기업들의 그런 점유율, LS전선, 대한전선, 대한광통신 이런 기업들이 전선 쪽에서는 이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결국 이 대한광통신이 가지고 있는 그 시가총액에 비해서 기술 경쟁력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보고 있어요. 그에 따라서 그 전에도 이제 통신 사업이 혹은 통신망에 대한 그 투자 인프라 투자가 급격히 증가할 때면 거의 매번 대장주로서 역할을 해왔던 그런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미국을 필두로 해서 매년 10조 이상의 그런 인프라 자금이 통신 쪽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대한광통신이 이제 미국에 이제 공장을 가지고 있는 만큼 작지 않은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이고, 시가총액이 1,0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적이 조금만 올라오더라도 실적의 turnaround 더불어서 주가에 대한 관심 혹은 대한광통신이라는 종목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조금씩 저는 올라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거래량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첫 번째 모멘텀으로 저는 실적에 대한 퀀텀 점프를 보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안티드론 사업에서 국내 유일의 그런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실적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성장성에 대한 모멘텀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뤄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전력 사업이 제가 확대되고 있다 말씀드리고 있죠. 특히 전력 사업 같은 경우는 대한광통신은 거의 대부분이 국내에서 나타난다는 것이고, 지금까지 대한민국 전력 인프라 투자는 거의 멈춰 있었어요. 왜냐하면 전력 인프라 투자를 한국전력이 담당해야 되는데 한국전력의 재무로 보면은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 몇 년 동안 지속됐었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적자가 마이너스 6조, 마이너스 33조, 마이너스 4.5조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 3년 연속으로 이뤄졌던 것이고, 이제 작년부터 조금씩 turnaround 진행하면서 올해부터는 완연한 실적에 대한 성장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되기 때문에 전력망 투자에 대한 투자가 이제 이루어질 수 있다. 이에 따라서 전선에 대한 기업들, 특히 국내 매출이 높은 기업들도 실적에 대한 성장성이 지금부터는 가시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대한광통신을 통신망도 마찬가지지만 이 전력투자망에 대해서도 꽤나 우호적인 긍정적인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올해 내에, 빠르면 올해 내에 흑자 전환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 미국 수주가 750% 급증했어요. 미국 수주가 매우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BED 프로그램을 통해서 미국에서의 통신망 투자가 시작되고 있고, 이미 대한광통신은 미국 내의 통신망 광케이블 기업을 인수를 함으로써 미국 내에서 생산세를 가지고 있고, 기술 경쟁력만 유지가 된다면은 미국 내에서도 꽤나 큰 폭의 수혜가 있을 것이라 보고 있는 것이고, 뭐 내년부터는 이제 미국의 인프라 투자라던가 혹은 우리나라에서는 전력망 투자라던가 안티드론 사업이 확장이 되면서 실적에 대한 우상향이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이미 이런 대한광통신이 흑자 전환이 거의 높은 확률로 흑자 전환이 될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 내년부터는 실적 성장에 대한 정상 궤도에 올라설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나 이제 안티드론, 이 안티드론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이 거의 없을 텐데, 최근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혹은 이스라엘 이란 전쟁에 대해서 핵심은 드론이에요. 일론 머스크도 이제 핵심은 드론이 될 것이다, 혹은 로봇 전쟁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만큼 한 대의 전투기를 할 바에는 수십만 대 드론을 날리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적을 부술 수 있는 전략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제 거리가 가까운 국가들일수록 드론의 영향력은 매우 무지막지하게 올라오고 있다는 점에서 드론의 이제 성향만 성향할수록 안티드론 체제, 그러니까 드론을 레이저로 쏴 맞춰야 되는 건데 드론을 미사일로 맞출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미사일이 하나에 뭐 수백억 혹은 수천억 이렇게 되는 것인데, 드론 하나에, 그래봤자 드론 하나에 수백만 원 혹은 수십만 원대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이 단가가 맞질 않습니다. 그래서 레이저 같은 것들로 전기 에너지를 강하게 쏴서 이제 폭발을 시켜야 되는 것인데, 혹은 전력에 대한 그 EMP를 쏴야 되는 것인데, 이에 대해서는 안티드론 체제라고 해서 레이저 무기가 핵심 기술로 이제 기반을 차리고 있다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이 레이저는 한 발 사용할 때 전기 사용료밖에 들지 않기 때문에 몇천 단위밖에 안 들어요. 뭐 이론적으로는 2,000원까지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보다도 훨씬 더 싸죠. 그래서 대량으로 생산해도 대량으로 이제 발사를 시켜도 딱히 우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특히 드론을 이제 맞출 수 없는 드론에 취약한 전차라던가 탱크 이런 쪽들은 필수적으로 안티드론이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티드론 체제가 전 내년부터는 우리나라에서 양산이 될 것이고, 이에 따라서 이제 대한광통신은 이제 이등매질 광섬유 그리고 고출력의 광섬유 레이저 발진 기술을 가지고 있는 국내 유일 기업이에요. 국내 독점 기업입니다. 레이저를 이제 고출력으로 생산시킬 수 있는 그런 핵심 기자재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 대한광통신이 유일 기업이에요. 그래서 한화그룹과 이미 한화그룹과 협력을 진행해서 안티드론 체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안티드론 시스템을 이미 만들고 있어요.
올해부터 이제 초기 양산을 이제 대한광통신 입장에서 올해부터 초기 양산을 시작할 거라고 밝히고 있고요. 내년부터는 대량 생산 들어가면서 실적에 유의미한 영향력을 끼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결국 대한광통신은 2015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해서 레이저 무기 체계의 핵심인 이딩 매질 광섬유 그리고 레이저 발진기 기술을 개발해왔고 올해부터는 양산에 들어갈 정도의 그런 CAPEX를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내년부터는 안티드론 체제에 대한 가능성이 넓혀진과 동시에 아마 시장의 관심을 많이 받을 거예요. 이에 따라서 국내 유일로 레이저를 생성시킬 수 있는 그런 대한광통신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에는 이 국내 유일의 수직 계열을 이제 갖추고 있는 통신망 기업이자 광케이블 기업이자 전선 그리고 안티드론까지 이런 것들을 대체적으로 성장성이 매우 뛰어난 사업에서 대한민국에서 유일 기업 혹은 독점적인 기업, 과점적인 기업 이런 기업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 1,000억 정도는 실적에 전혀 찍히지 않을 거라는 그런 가정하에 있는 것인데 제가 봤을 때는 내년 정도 실적이면은 100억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저는 최소 100억 이상은 내년부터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현재 시가총액 1,000억 정도는 고평가는 딱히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이미 뭐 AI, 5G 혹은 6G까지 넘어가면서 광케이블, 광통신망에 대한 투자를 더 이상 늦출 수가 없는 상황이 맞닥뜨려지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궤도공법을 통해서 이제 광케이블 원자재부터 광케이블 선까지 만들 수 있는 수직계열을 할 수 있는 기업은 우리나라에선 대한광통신이 유일하다는 점, 미국 내에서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 안티드론 체제에서 레이저를 출력시킬 수 있는 장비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도 대한광통신이 유일하고 이미 한화그룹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룹과도 협력을 진행하고 있고 2015년부터 개발을 진행해서 올해부터 양산에 들어갈 수 있는 CAPEX를 갖출 수 있다라는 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통신망 투자에 대한 실적 퀀텀 점프와 그리고 전선에 대한 그런 적자폭을 줄이는 정도 혹은 그 이상의 실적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성장 모멘텀은 안티드론 체제 국내 유일의 생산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valuation re-rating이 저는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지금까지 대략 한 4년 동안, 5년 동안 주구장창 이렇게 하락해왔던 것들이 turnaround에 대한 가능성이 점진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광통신에 대한 분석이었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전략 투자와 더불어서 미국과 글로벌 선진국들의 통신망에 대한 투자 그리고 안티드론까지 핵심만 딱딱딱 추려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최근에 필승 사단 멤버를 모집하고 있지 않죠. 이미 끝났는데 이쪽에 이제 가입하고 계신 분들이 꽤나 많으세요. 근데 이제는 이제 필사단 12기로 넘어갔고 11기 멤버 모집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통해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전수받고 싶으신 분들, 현명한 투자자로 거듭남으로써 홀로 투자하더라도 꾸준한 성과를 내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쁨나게 멤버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고 핵심만 딱딱딱 추려서 매일같이 제 의견들을 게시해드리는 필승 투자 텔레그램 방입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